혹시 앞으로 나아가려 애쓰는데 보이지 않는 끈이 뒤에서 잡아당기는 듯한 느낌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건강 때문도 환경 때문도 아닌 바로 매일 마음속에 조용히 쌓아온 생각들 때문입니다. 이른이 넘으면 많은 분들이 모든 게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진실은 의외일 수 있습니다. 아주 익숙해서 스스로는 깨닫지 못하는 몇 가지 낡은 생각과 습관, 관점들이 오히려 더 나은 삶을 조용히 가로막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일흔 이후 많은 분이 느끼는 무력감과 피로는 꼭 외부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아주 사소하지만 매일 반복되는 것들에서 비롯되죠. 지난 일을 곱씹고 새로운 도전을 피하고 나이를 핑계로 스스로를 깎아내리거나 아무도 날 이해 못할 거라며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는 것처럼요. 우리는 흔히 노년은 쉬어가는 때라고 듣습니다. 하지만 쉰다는 게 삶을 멈춘다는 의미는 아니죠. 더 가벼워지고 더 소통하며 매일 더 열린 가슴으로 살아가기에 너무 늦은 나이란 없습니다. 문제는 우리를 조용히 올가매는 것들을 누구도 짚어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것들은 요란하지도 명확하지도 않죠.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알게 됩니다. 우리가 놓아주어야 할 것들이 있다는 걸요. 약해서가 아니라 남은 날들을 더 가볍고 의미 있게 누릴 자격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당신을 남몰래 붙잡고 있는 7가지와 더 중요하게는 그것들을 하나씩 차근차근 내려놓는 방법을 함께 알아볼 겁니다. 무언가를 내려놓는 한 걸음은 스스로에게 빛으로 나아갈 기회를 주는 한 걸음입니다. 아주 자연스럽고 억지스럽지 않게 자기 자신을 다정하게 대하는 방식으로요. 만약 여전히 더 충만한 삶을 원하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할지 막막했다면 이 영상이 가장 따뜻한 출발점이 되어줄 겁니다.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마지막 내용은 정말 많은 분이 평생 가슴에 묻고 사는 놓아버릴 수 있다는 사실조차 모른 채 살아가는 이야기거든요. 하지만 당신은 해낼 수 있습니다. 바로 오늘부터요. 첫 번째, 과거에 얽매이는 것. 아마 옛날이 좋았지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쩌면 당신 스스로도 여러 번 마음속으로 되뇌었을지 모릅니다. 아이들이 어렸던 시절 온 가족이 모였던 밥상, 소중한 이와 함께한 여행, 웃음소리 가득했던 동네의 명절. 그 기억들은 참 아름답고 소중하며 생생하게 남아있죠. 하지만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것은 옛날에만 머물다 보면은 무심코 오늘을 외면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과거에 얽매이는 건요, 과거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과거의 나 자신을 붙잡혀 있게 두는 겁니다. 현재의 모든 것을 지나간 기준과 비교하기 시작하는 순간이죠.
가장 좋았던 시절은 다 갔다고 여기며 더는 기대할 게 없다고 느낄 때입니다. 이미 사라진 곳에 마음을 온통 둔 채 오늘을 살아가는 겁니다. 캘리포니아의 린다 할머니가 좋은 예입니다. 남편과 사별한 뒤 친구를 만나거나 어떤 활동에도 흥미를 잃었죠. 매일 아침 선반 위 결혼 사진을 보며 온종일 그와 함께했던 추억에만 잠겼습니다. 그녀는 말했죠. 이젠 다 부질없어. 내 인생 최고의 순간은 끝났으니까. 그러던 어느 날 어린 손녀가 물었습니다. 할머니, 왜 요즘엔 재밌는 옛날 이야기 안 해주세요? 그 질문은 마치 종소리처럼 그녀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추억이란 나누고 전하기 위해 있는 것이지 슬픔 속에 가도 희미해지게 만드는 게 아니란 걸 말이죠. 일흔이 넘는다고 인생이 끝나는 건 아닙니다. 그저 새로운 장으로 넘어갈 뿐이죠. 그리고 이전 페이지만 계속 들춰본다면 다음 장을 쓸 수 없습니다. 내려놓는다는 건 잊는 게 아니라 과거에 미소 짓고 가뿐하게 앞으로 나아가는 법을 배우는 겁니다. 당신이 아쉬워했던 일을 하나 떠올려 보세요. 한 사람, 어떤 일, 한순간. 그리고 자문해 보세요. 내가 뒤만 돌아보느라 미처 보지 못한 어떤 좋은 일들이 내 앞에 기다리고 있을까? 진실은 당신이 용감하게 과거의 손을 놓을 때 잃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더 온전한 나로 살아가기 위한 새로운 문을 여는 셈이죠. 그리고 기억하세요. 인생의 황금기는 지나간 시간이 아니라 당신이 스스로 멋진 순간을 만들어갈 수 있는 시간, 바로 오늘입니다. 두 번째, 변화를 두려워하는 것. 일흔이 넘으면 겪는 아주 현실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안정감에 익숙해질수록 아주 사소한 변화조차 불안하게 느껴진다는 겁니다. 새로 바꾼 텔레비전 리모컨, 다른 기종의 스마트폰, 이사온 낯선 이웃, 심지어 단골 카페에 늘 앉던 자리가 바뀐 것까지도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많은 분들에게는 깊은 허전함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한번 믿어보면 어떨까요? 안정이 아니라 바로 변화야말로 이 나이의 삶을 더 깊이 있게 만들어주는 원동력이라고요. 오리건주에 사는 73세 제리 할아버지는 컴퓨터 배우기를 완강히 거부했습니다. 평생 이메일 없이 잘 살았는데 이제 와서 뭐 하러 배워. 그러던 어느 날 첫 증손주 얼굴을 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화상통화 프로그램을 설치했죠. 처음엔 어색하고 타자도 틀리고 버튼도 잘못 눌렀습니다. 하지만 화면 너머로 아기가 손 흔드는 걸 처음 보고는 웃음이 터졌습니다. 이 작은 기계 하나가 마음을 이렇게 따뜻하게 할 줄은 몰랐네요.
그는 털어놓았습니다. 그 후로 사진 보내는 법, 이메일 쓰는 법을 배우고 마침내 매주 가족을 위한 회고록까지 쓰게 되었습니다. 변화에게 기회를 준다면 멀게만 느껴졌던 세상과 당신을 이어주는 멋진 다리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스스로의 두려움을 이겨냈을 때 느끼는 감정입니다. 한결 가벼워지고 뿌듯하며 삶과 다시 연결된 듯한 그 느낌 말입니다. 변화가 두려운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에 나를 내맡기는 것, 그것이야말로 당신을 조용히 움츠러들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모든 걸 바꿀 필요는 없어요. 그저 작은 한 걸음을 내디딜 용기만 있으면 됩니다. 새로운 음식을 먹어보거나 낯선 이에게 말을 걸거나 혹은 그냥 다른 길로 집에 와보는 것처럼요. 새로운 시도를 할 때마다 당신은 인생에게 이렇게 말하는 셈이니까요. 나는 여전히 살아있어. 여전히 배우고 싶어. 그리고 앞으로 발견할 멋진 것들이 아직 많다고 믿어. 이건 그냥 사는 게 아닙니다. 의미 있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기엔 언제나 늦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부정적인 대화 습관. 혹시 눈치채셨나요? 때로는 내 말이 오히려 주변 분위기를 무겁게 만든다는 사실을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니지만 내가 늙어서 뭘 알겠어. 요즘은 세상이 딴판이라 못 따라가. 젊은 사람들이나 하는 거지 같은 말들이 어느새 습관처럼 배어 모든 대화에 그늘을 드리웁니다. 일흔 이후 당신이 자신과 타인, 그리고 삶에 대해 말하는 방식이 바로 당신의 하루하루를 결정합니다. 만약 그 말들이 늘 부정적인 색을 띈다면 당신의 마음도 그 방식대로 점차 움츠러들게 되죠. 플로리다 리틀 하바나에 혼자 사는 76세 마리아 할머니는 입버릇처럼 말했습니다. 난 말할 상대도 없어. 말해봤자 누가 알아듣겠어. 그런데 한 번은 젊은 이웃이 이사 와서 소금을 빌리거나 문을 열어달라며 자주 찾아왔습니다. 처음 마리아 할머니는 이 나이에 누가 이 늙은이한테 관심이나 있겠어 라며 투덜댔죠. 그러던 어느 날 그 아가씨가 오렌지 주스를 건네며 웃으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옛날 이야기 듣는 거 재밌어요. 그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자신에 대해 긍정적으로 말했죠. 내가 왕년엔 간호사였어. 사람들 많이 도왔지. 그 순간 그녀의 목소리는 한결 부드러워지고 눈빛은 빛났습니다. 마치 대화법을 바꾼 것만으로 자신의 가치를 되찾은 것처럼요. 부정적인 대화는 타인을 멀어지게 할 뿐 아니라 조용히 자기 자신의 에너지까지 갉아먹습니다. 매일 반복하는 말은 결국 내 귀로 가장 많이 듣게 되니까요. 그 말들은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익숙한 부정적인 말을 조금 더 따뜻한 말로 바꿔보세요. 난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어. 대신 나도 내 방식대로 도울 수 있어라고요. 난 늙어서 짐만 돼. 대신 난 잘 들어줄 수 있고 해줄 이야기도 많아 라고 말해보는 겁니다. 말 속의 작은 변화만으로도 당신의 마음은 편안해지고 당신의 삶에 들어오는 누구에게나 단 몇 분이라도 더 따뜻한 공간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대화는 돈도 포장도 필요 없는 선물이지만 가장 강력한 힘을 지녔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선물을 줄 수 있습니다. 바로 오늘부터요. 네 번째, 지나간 기회를 아쉬워하는 것. 우리가 평생 짊어지고 가는 것 중에는 물건이 아니라 수많은 만약에가 있습니다. 만약 그때 내가 하고 싶은 걸 배웠더라면, 만약 그 사람을 좀 더 일찍 용서했더라면, 만약 그때 그 기회를 잡았더라면, 일흔이 넘으면 이 만약에 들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커져서 남은 날들을 짓누르는 보이지 않는 돌덩이처럼 마음을 짓누르죠. 후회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하지만 후회 속에만 머무는 건 이미 닫힌 문만 쳐다보느라 주변에 아직 열려있는 다른 많은 문을 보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75세의 토마스 할아버지는 젊어서부터 사진에 대한 열정이 남달랐습니다. 하지만 가족을 위해 공장에서 40년을 꼬박 일했죠. 은퇴 후 그는 늘 아쉬움 섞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내가 좀 더 용감했다면 사진 작가가 됐을 텐데. 오랫동안 그는 카메라를 손에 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손녀가 그의 낡은 카메라를 찾아 공원에서 사진 몇 장을 찍어달라고 졸랐습니다. 그는 마지못해 응했죠. 하지만 그 사진을 본 가족들은 그가 담아낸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감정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다시 사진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시 살기 위해서. 그가 인터넷에 올린 사진들은 많은 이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그는 웃으며 말했죠. 알고 보니 기회는 사라지는 게 아니었어요. 그저 다른 모습으로 찾아올 뿐이었죠. 당신이 놓쳤던 것들이 예전 모습 그대로 돌아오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아쉬움 가득한 눈으로 과거를 돌아보는 걸 멈춘다면 감사의 눈으로 앞을 보게 될 겁니다. 인생에는 여전히 새로운 기회가 많습니다. 예전과 똑같지는 않아도 당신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하기에 충분한 기회들이요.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과거에 얽매이지만 않는다면 나는 오늘 뭘 할까? 어쩌면 일기 몇 줄을 쓰는 것, 보내지 못했던 편지를 붙이는 것, 혹은 미처 끝내지 못한 대화를 시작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때로 기회는 밖에서 오는 게 아니라 당신 마음속 용기에서 시작되니까요. 결국 가장 안타까운 건 지나간 기회가 아니라 바꿀 수 없는 것을 아쉬워하느라 현재를 흘려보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과거를 가볍게 놓아주세요. 다가올 좋은 것들을 맞이할 수 있도록 두 손을 비워두는 겁니다.
다섯 번째, 움직임이 적은 습관. 누구도 선뜻 마주하고 싶지 않은 조용한 진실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이 앉아있고 덜 움직인다는 사실입니다. 처음에는 그저 잠시 쉬고 싶어서 시작됩니다. 그러다 잠깐의 휴식이 어느새 텔레비전 앞 익숙한 안락의자 위에서 리모컨과 물 한 잔을 옆에 두고 보내는 몇 시간이 되죠. 휴식을 즐기는 게 잘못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움직임 부족이 일상이 될 때 그것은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의 활력까지 앗아갑니다. 당신의 몸은 젊을 때처럼 빨리 달리거나 힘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움직이라는 신호를 계속 보내주어야 합니다. 매일 당신이 여전히 살아 숨쉬고 스스로와 연결되어 있음을 일깨우는 의식처럼요. 애리조나에 사는 79세 헬렌 할머니는 말했습니다. 꼭 필요할 때만 일어나요. 다리에 힘이 없어서. 하지만 담당 의사는 약만 처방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일 집 안에서 5분씩 3번 걷기를 권했죠. 그녀는 처음엔 고개를 저었지만 곧 시도해봤습니다. 일주일 뒤 잠드는 게 한결 수월해졌습니다. 2주 뒤 현관에서 길모퉁이 우체국까지 걸어갔습니다. 두 달째에는 동네 커뮤니티 센터의 건강체조 교실에 나갔죠. 그녀를 가장 놀라게 한 건 허리 통증은 여전했지만 기분이 눈에 띄게 좋아지고 가뿐해졌다는 사실입니다. 빨리 걷진 못하지만 빛을 향해 걷고 있어요. 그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움직임 부족은 몸을 약하게 할 뿐 아니라 기억력 감퇴, 수면 장애, 소화 불량, 그리고 기분에도 영향을 줍니다. 잠시 일어나 걷기를 거부할 때마다 우리 몸은 건강한 노년의 기본인 자기 조절 능력과 회복 능력을 조금씩 잃어갑니다. 하지만 헬스장이나 복잡한 운동은 필요 없습니다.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충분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기지개를 켜고 집 복도를 오가고 요리하며 무릎을 몇 번 굽혔다 펴는 것처럼요. 혹은 좋아하는 노래에 맞춰 손으로 허벅지를 가볍게 두드리는 것만으로도 좋습니다. 우리 몸은 많은 걸 바라지 않습니다. 그저 매일 움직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움직임은 몸을 유연하게 할 뿐 아니라 내 삶의 주도권이 여전히 나에게 있다는 느낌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느낌은 이른 이후 당신이 아는 어떤 보약보다도 귀합니다. 여섯 번째, 나이에 대한 위축감. 어르신들에게 가장 깊은 상처를 주는 것 중 하나는 질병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들려오는 작은 속삭임입니다. 난 이제 늙어서 쓸모가 없어. 스스로 가치가 없다는 이 느낌은 다그치진 않지만 조용히 자신감을 갉아먹으며 당신을 더 소극적이고 침묵하게 만들고 좋아했던 것들로부터 스스로 멀어지게 합니다. 나이 때문에 위축되는 건 먼 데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가족 모임에서 누군가 요즘은 달라요, 할머니 때랑은 이라며 말을 자를 때 시작됩니다. 새 스마트폰을 들고 서툴러진 자신을 발견할 때 시작됩니다. 그리고 점차 당신은 스스로 한물 갔다고 믿게 되는 거죠.
하지만 진실은 이것입니다. 나이는 당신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깊이를 더해줍니다. 마치 클래식 음악처럼 처음 듣고 누구나 바로 이해하긴 어렵지만 인내심을 갖고 귀 기울이면 그 안에 온 세상이 담겨 있음을 알게 되는 것과 같죠. 78세의 헨리 할아버지는 산호세의 한 요양원에서 조용히 지냈습니다. 그는 기계식 시계 수리의 달인이었지만 아무도 관심을 두지 않았죠. 그러다 한 젊은 직원이 모두가 영영 고장 났다고 생각했던 공동 휴게실의 낡은 시계를 그가 조용히 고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날부터 요양원의 젊은이들이 작은 고장난 물건들을 들고 그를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점차 모두가 찾는 해결사가 되었습니다. 그가 더 빨라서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가진 인내심과 꼼꼼함 때문이었습니다. 오직 세월만이 줄 수 있는 것들이죠. 나이가 들수록 당신이 나눠줄 수 있는 것은 더 많아집니다. 삶의 지혜, 평온함, 너그러움. 하지만 당신 스스로 자신을 믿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들도 그 귀한 가치를 알아보기 어렵습니다. 자신에 대해 말하는 방식을 바꿔보세요. 늙어서 기억도 못해 대신 무엇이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알 만큼은 살았지라고요. 당신이 자신의 나이에 자부심을 가질 때 다른 사람들도 당신을 다른 눈으로 보기 시작할 겁니다. 동정이 아닌 존중의 눈으로요. 자신감은 젊은이처럼 무언가를 해내는 데서 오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살아온 세월 자체가 선물이라는 걸 깨닫는 데서 오는 겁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선물에 걸맞게 살기 위해 누구의 허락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일곱 번째, 줄어드는 사회적 교류. 말하기는 껄끄럽지만 일흔이 넘으면 누구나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인간관계의 폭이 점차 좁아진다는 사실입니다. 옛 친구들은 뜸해지고 자녀들은 제 삶에 바쁘고 새 이웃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점차 침묵에 익숙해져서 그걸 당연하게 여기게 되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마음 깊은 곳에 연결되고픈 갈망까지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외로움은 단순히 곁에 사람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하고픈 이야기가 있는데 나눌 사람이 없을 때 그게 바로 외로움입니다. 기쁜 소식을 듣고도 혼자 삼켜야 할 때 하루가 다 가도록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라는 말 한마디 듣지 못했을 때입니다. 81세의 브랭크 할아버지는 말했습니다. 혼자 산 지 10년 넘었죠. 슬프진 않지만 즐겁지도 않아요. 어느 날 손자가 가족 사진이나 보라며 SNS 계정을 하나 만들어 주었습니다. 처음엔 시큰둥했죠. 그러다 한 번은 사진 밑에 댓글을 남겼습니다. 옛날에 할아버지가 저기서 낚시했었는데. 그러자 놀랍게도 온 가족이 달려들어 이것저것 물었습니다. 그때부터 그는 사진 한 장, 글 한 줄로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풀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기적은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여전히 가족의 삶의 일부라는 느낌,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거창한 인맥은 필요 없습니다. 그저 몇 개의 진실한 관계면 충분합니다. 내 말을 들어주고 나를 궁금해하고 나 역시 무언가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관계요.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한 옛 친구, 인사는 했지만 이야기를 나눠본 적 없는 이웃, 혹은 동네 커뮤니티의 작은 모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먼저 다가오지 않는다면 당신이 먼저 시작하면 됩니다. 인사 한마디, 안부 한마디, 카드 한 장. 노년은 문을 닫는 시기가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오히려 당신에게는 듣고 나눌 충분한 시간과 지혜, 공감 능력이 있기에 가장 깊이 있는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때일지도 모릅니다. 인간은 결코 침묵 속에서 홀로 살아가도록 태어나지 않았으니까요. 당신은 소속감을 느끼고 기억되며 관계 속에서 살아갈 자격이 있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요. 그리고 그 여정은 오늘 전화 한 통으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일흔 이후의 삶을 조용히 발목 잡는 7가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과거에 대한 집착과 변화에 대한 두려움부터 위축감, 활동량 감소, 관계 단절에 이르기까지 잠시 시간을 내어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내려놓아도 괜찮은데 무엇을 아직 붙들고 있는 걸까? 어쩌면 같은 옛날 이야기를 너무 자주 반복하고 있다는 걸 깨달았을지도 모릅니다. 혹은 자녀들이 새로운 걸 배우자고 할 때마다 그저 웃으며 고개를 저었을지도 모르죠. 어쩌면 여전히 스스로에게 이제는 너무 늦었어 라고 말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조금 더 가벼워지고 조금 더 편안해지고 주변 세상에 마음을 조금 더 열기에 결코 늦은 때란 없습니다. 모든 걸 한 번에 바꿀 필요는 없어요. 그저 이제는 놓아줄 때가 되었다고 느끼는 단 한 가지부터 시작해보세요. 옛 친구에게 전화를 걸거나 평소보다 조금 더 산책하거나 혹은 스스로에게 하던 부정적인 말을 조금 더 다정한 말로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좋습니다. 그 작은 한 걸음 한 걸음이 바로 삶과 다시 연결되는 문을 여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당신의 진정한 가치와 다시 만나는 것이죠. 당신은 결코 한물간 적이 없습니다. 그저 남은 시간이 여전히 충만하게 살기에 충분히 길다는 걸 다시 한번 떠올리면 됩니다. 만약 마음속에 작은 영감이 피어났다면 그냥 흘려보내지 마세요. 오늘 바로 행동으로 옮겨보세요. 아주 작은 것이라도 괜찮습니다. 혹시 무언가를 내려놓고 마음이 가벼워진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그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비슷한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등불이 되어줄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 순간까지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남은 날들을 열린 마음과 늘 앞을 향하는 눈으로 살아가는데 작은 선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가볍게, 진실하게, 그리고 깊이 있게 살아가는 우리의 여정이 계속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